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아까 공지해 드린 대로 사무엘상 15장 34절에서 16장 13절까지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네, 미리 묵상하셨죠? 말씀 나누면서 또 중간중간 본문을 함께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순절 후 세 번째 주일인데 성서정과 본문 중에 구약 본문인 사무엘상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 그 본문 선택을 보면요. 15장 34절부터 16장 13절로 되어 있잖아요. 왜 오늘 성서정과 본문이 구약 15장과 16장을 이렇게 연결시켜 놨을까 좀 의아할 수도 있는데, 본문을 자세히 살펴보면 이 본문 안에 굉장히 극적인 반전이 숨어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상 15장까지는 누구의 이야기냐면 사울 왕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16장부터 다윗 왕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특별히 사무엘상 13장 이후에 보면 실패한 사울, 버림받은 사울의 모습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사울은 특별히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 블레셋의 그런 군대의 위용에 주눅이 들어서 사무엘을 기다리지 못하고 자신이 직접 번제를 드리는 월권 행위를 하게 됩니다. 또한 아말렉과의 전쟁에서는 하나님께서 아말렉의 모든 짐승과 사람들을 다 진멸하라는 명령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명령에 순종하지 않고 자신의 판단에 따라서 행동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15장 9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진멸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사울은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에 정면으로 이렇게 불순종하게 된 것이죠. 그래 놓고서는 15장 12절에 보면 갈멜에 자신을 위한 기념비를 세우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사울을 내가 이미 버렸다, 사울을 버렸음을 선언하십니다. 그래서 34절 보면, 오늘 본문 15장 34절에 보면 사무엘은 라마로 사울은 기브아 자신의 집으로 올라갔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사무엘과 사울이 각기 자기의 집으로 자신의 길로 갈라집니다. 이것은 단순히 각자의 집으로 갔다는 그런 문자적인 의미를 넘어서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렸음을, 또 사울이 하나님의 길을 거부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라고 명령하셨던, 그래서 그 명령에 순종해서 자신의 손으로 기름을 부어서 이 사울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웠던, 그런데 자신의 손으로 기름 부어 왕으로 세운 이 사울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다. 이스라엘의 왕이 하나님께 버림받았다. 이 사실은 이스라엘의 선지자였던 사무엘에게는 굉장히 슬픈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35절에도 보면 사무엘이 죽는 날까지 사울을 다시 가서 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사울을 위하여 슬퍼함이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고요. 16장 1절에도 보면 사무엘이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였거든 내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렸다는 소식을 들은 사무엘은 굉장히 깊은 슬픔 가운데 지금 빠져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무엘에게 하나님께서 새로운 소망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왕을 내가 보았다. 내 마음에 맞는 왕을 내가 발견했다. 너는 가서 그에게 기름을 부어라. 새로운 소명을 주신 것이죠. 사무엘은 두려웠습니다. 아직 사울이 왕위에 그대로 있고, 그런데 다른 왕을 기름 부어 세운다? 만약에 사울이 그것을 알면 자신의 생명까지도 위태롭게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주저하지 않았을까? 그런데 그런 두려움 가운데 사무엘에게 하나님께서 방법을 일러주시죠. 너는 베들레헴으로 가서 사람들이 너에게 왜 왔냐고 묻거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고 한다. 그렇게 이야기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선지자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다는데 누가 의심할 사람이 없었겠죠. 그래서 사무엘은 순종해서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베들레헴으로 가고 거기에서 이새의 집으로 들어갑니다. 사무엘은 한 명 한 명 이새의 아들을 만나죠. 첫째 엘리압을 봤습니다. 너무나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바로 여기에 있다, 이렇게 감탄할 정도로 엘리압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16장 6절을 보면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그러니까 첫째 엘리압을 보자마자 굉장히 멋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시죠. 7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하나님께서 엘리압을 향해서 내가 이미 그를 버렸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laughs> 엘리압 의문의 일패. 요즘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하는 엘리압은 얼떨결에 지금 의문의 일패를 당한 거예요. 아니, 자기는 선택받은 일도 없고 그런데 하나님이 버렸다. 그러니까 이 표현은 엘리압을 선택했다가 버렸다는 것이 아니라 외모로 평가되는 이 사울, 그러니까 외모로 대표되는 사울이 하나님으로부터 버렸다는 이 표현을 지금 엘리압을 비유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 아비나답도, 셋째 삼마도, 넷째도, 다섯째도, 여섯째도, 일곱째도 지금 이새의 집에 있는 일곱 아들을 다 만났지만 그들 모두 하나님께서 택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사무엘은 의아했습니다. 아니, 이새의 집에 이새의 아들 중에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왕을 세우라고 했는데 아들이 다 왔는데 하나님 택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새에게 묻습니다. 내 아들들이 다 여기에 있느냐? 이새가 말하죠. 막내가 하나 있는데 그가 들에서 양을 지키고 있습니다. 사무엘은 식사도 거부하고 당장 그 아이를 데려오라고 합니다. 드디어 막내 다윗을 만났습니다. 사무엘은 한눈에 이 아이가 하나님께서 택하신 아이임을 알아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일어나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기름 부음을 받게 됩니다. 버림받은 사울로 인해서 슬픔에 빠져 있었지만 새롭게 선택받은 다윗으로 인해서 사무엘에게도 이스라엘에도 새로운 소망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첫 번째 사울은 실패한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처음부터 실패한 왕이었을까? 성경을 보면 그렇진 않습니다. 사무엘상 9장 1절 2절을 보면요. 그는 사울은 베냐민 지파의 유력한 자. 유력한 자라는 것은 굉장히 그러니까 동네 유지죠. 또 영향력 있는 사람. 영향력 있는 기스라는 사람의 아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 사울보다 준수한 자가 없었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다. 굉장히 멋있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계속해서 사무엘상 9장 20절에 보면 사무엘이 사울에게 그렇게 이야기해요. 이스라엘이 너의 가문을 원한다. 이 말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하나님께 왕을 달라고 하는데 하나님이 너의 가문을 택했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때 21절에 보면 사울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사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니까 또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니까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우리 가문은, 우리 집안은 미약하고 별 볼품 없는 가문인데 우리 가문에서 이스라엘 왕을 세운다. 하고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또 사무엘상 10장 17절 이하에서 보면 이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스바에 모으고 이제 이스라엘 왕을 세우는 제비 뽑기를 합니다. 하지만 이 제비 뽑기 이전에 이미 사울이 낙점돼 있었죠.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베냐민 지파 그리고 마드리의 가족 중에 기스의 아들 사울이 제비 뽑기로 뽑혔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찾아도 사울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물어요. 사울이 어디에 있는지. 그러니까 사울이 한 진 보따리들 사이에 숨어 있다고 가르쳐 주셔요. 그래서 그 숨어 있던 사울을 찾아내서 이스라엘 왕으로 세웁니다. 여러분, 사울이 왜 숨어 있었을까요? 그가 스스로 나는 이스라엘 왕이 될 만한 그런 재목이 아니라는 그런 겸손함 때문에 숨어 있었던 것이죠. 사울은 왕으로 세움받기 이전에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겸손하고 또 굉장히 용모 외적으로도 준수한 사람이었습니다. 또 그 이전에 그 말씀들을 보면 그가 아버지의 명령에 굉장히 순종적인 사람이었고 자기에게 맡겨진 일에 굉장히 성실한 사람이었던 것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셨습니다. 도대체 사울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에서 그 대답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이새의 장자인 엘리압을 보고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이구나 생각했던 이 사무엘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엘리압을 버렸다고 말씀하는 게 아니에요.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이것은 지금 사울을 하나님께서 엘리압에게 이렇게 대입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버림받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용모와 키. 이것이 버림받은 이유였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하나님을 경외했던 사울은 왕이 되자 점점 자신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영향력을 보이고 싶었고 사람들로부터 능력 있는 왕으로 인정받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의 직무를 범하는 월권 행위를 하였고 또 하나님의 명령을 가볍게 여기고 순종하는 대신에 자신의 생각대로 아말렉을 진멸하지 않고 눈에 좋아 보이는 것들을 살리는 죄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이제 다윗이 기름 부음 받은 이후에 이 다윗과 대립하는 사울의 모습을 보면 지금 저희가 묵상집에 묵상하고 있는 본문이 사무엘상 본문인데 지금 계속해서 저희가 묵상하고 있는 본문에 나와요. 사울이 계속 다윗을 쫓아다니면서 죽이려고 하는, 몇 번이나 다윗을 암살하려고 하는 그런 계획들을 세우는 것을 볼 수 있죠. 얼마나 불쌍하리만큼 망가져가는 이 사울 왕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반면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중심을 인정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중심을 보신다 하시며 다윗을 선택하셨는데 이 외모와 반대되는 중심은 과연 무엇일까? 여러분, 재밌는 것은 하나님께서 중심을 보셨다고 하니까 다윗이 아주 못난 사람으로 그렇게 우리가 오해할 수 있는데 여러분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 사무엘상 16장 12절에 보면요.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다비드상을 누가 만들었죠? 미켈란젤로가 만들었나요? 그 다비드상 보면 굉장히 멋있게 생겼잖아요. 실제로 다윗은 성경의 표현을 빌리면 굉장히 준수한 청년이었어요. 아마도 제가 추측해 보건대 그 이새의 첫째 아들 엘리압이 이 짐승돌, 요즘 우리 젊은 아이들이 이야기하는 스타일로 이야기하면 짐승돌 스타일이 아니었을까? 반면에 다윗은 꽃미남 스타일이 아니었을까? <laughs> 그러니까 둘 다 멋있죠. <laughs> 호불호가 갈릴 뿐이지. 네. 그러니까 외모적으로도 다윗은 분명 매력적인 사람이었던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외모와 중심이 무엇을 말씀하는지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모는 단순히 이 겉으로 드러나는 얼굴 생김새를 말하는 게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중심과 반대되는 외모는 자신을 드러내려 하는 마음, 또 자신이 돋보이려고 하는 마음, 다른 사람들보다 더 우위에 있어야 하고 더 인정받아야 하는 마음, 자신의 잘못은, 자신의 실수는 인정하려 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려고 하는 사람, 자기 자랑만 하려는 사람, 하나님의 뜻보다 자신의 생각을 우선으로 하는 사람, 이런 이 마음을 가진 사람이 외모를 추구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모는 생김새가 아니라 자신을 바깥으로 드러내려고 하는 마음, 그 마음을 우리가 외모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반면 중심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늘 자신을 낮추는 마음, 겸손한 마음, 타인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마음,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돌이킬 수 있는 마음, 그렇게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다윗의 이런 중심은 그가 왕으로 기름 부음 받기 이전부터 또 왕이 된 이후에까지 계속해서 변하지 않았음을 성경의 기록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울은 하나님께서 그의 실수를 지적하실 때에 잠깐 회개한 듯 하지만 고치지 않아요. 그런데 다윗은 어땠습니까? 다윗도 물론 살아가면서 그가 밧세바를 범하는 그런 죄도 짓고 하나님께서 금하신 인구조사를 하는 그런 죄도 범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책망하실 때, 그의 죄를 지적하실 때 다윗은 철저하게 회개하고 다시 돌이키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것이 중심을 가진, 하나님 앞에서 중심을 가진 다윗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면 사무엘상 16장 11절에 보면 이새가 다윗을 이야기할 때 이 막내라고 이야기하죠. 막내가 아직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 막내로 번역된, 예전 성경에는 이 막내가 아니라 말째라고 이렇게 번역이 되었었는데 이 막내로 번역된 하카톤이라는 히브리어는 이 첫째, 둘째, 셋째, 막내 이런 순서의 개념이 아니라 작은, 별 볼일 없는 이런 의미를 담은 단어였습니다. 그러니까 집안에서 별 존재감 없었던 다윗, 하지만 그의 아버지의 말씀을 따라서 자신에게 맡겨진 양을 성실하게 돌보고 있었던 다윗. 사무엘상 17장 34절 35절에 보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일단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나가려고 하면서 이제 자신의 용맹을 이렇게 사울에게 말하는 장면이긴 하지만 이 장면을 보면요, 이 다윗이 얼마나 자신의 일에 성실했는지, 또 자신에게 맡겨진 자신이 돌보는 양들을 지키기 위해서 그의 목숨까지도 아까워하지 않았던, 그러니까 생명을 귀중하게 여겼던 그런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엘라 골짜기에서 골리앗과의 일전을 치르기 위해서 골리앗 앞에 섰을 때 이렇게 외칩니다. 사무엘상 17장 45절 말씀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이렇게 말씀하죠. 다윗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많은 사람들, 특히 이스라엘 백성들과 심지어는 사울 왕까지도 골리앗의 외모, 즉 6규빗하고도 한 뼘, 그러니까 골리앗의 키가 6규빗 한 뼘이래요. 이게 296m, 규빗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규빗이에요. 이걸 계산하면 290 몇 미터, 약 3m에 가까운 장신이에요. 그리고 성경의 표현을 보자면 그는 노투구를 쓰고 있고 놋 5,000 세겔이나 되는 비늘 갑옷을 입고 있고 놋 각반을 차고 놋 단창을 차고 있고 철 600 세겔이나 되는 창을 들고 있고 그 앞에는 방패를 든 자가 따르고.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 골리앗의 외모를 바라보았어요. 그렇지만 다윗은 골리앗의 외모를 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중심을 보셨듯이 다윗도 하나님의 마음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통해서 바라본 이 골리앗은 거대한 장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는 이방인, 짐승과 같은 존재로밖에 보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외모를 보지 않고 중심을 본다. 이 말씀은 이렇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외모를 버리고 중심을 취하라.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이렇게 잡은 것입니다. 외모를 버리고 중심을 취하다.
이 땅을 사랑하는 저를 비롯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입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산다고 하면서 정작 자신의 외모를 쫓아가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은지요. 누군가에게 인정받으려 하고 자신을 드러내려 하고 자랑하려 하고 그러기 위해서 더 나은 스펙을 쌓으려고 하고 더 좋은 집, 더 좋은 차를 타려고 하고 출세와 성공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은지요. 그러는 와중에 하나님의 마음을 잃어버리고 타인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도 잃어버리는 것은 아닌지요. 정작 필요한 하나님의 마음, 곧 중심을 잃어버리고 외모를 쫓아가다 보니 이것이 우리에게 안정감을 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은, 늘 두렵고 불안한 인생을 사는 것은 아닌지. 여러분, 사울의 모습을 보면 그걸 알 수 있어요. 사울은 왕위에 있었지만 항상 불안했어요. 그러니까 왜 다윗을 그렇게 죽이려고 했겠어요? 항상 불안한 가운데 있었죠. 반면에 다윗은 어땠습니까? 다윗은 늘 쫓기는 삶을 살았어요. 그가 이스라엘 통일 왕국을 이루기 전까지 그는 사울에게 늘 쫓기는 삶을 살고 심지어는 아들로부터 반역을 당하고 그런 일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렇게 이야기해요. 내 영혼이 평안하다. 하나님의 품 안에서 나는 항상 평안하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아까 다윗의 외모 이야기를 잠깐 했듯이 하나님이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고 해서 우리가 늘상 깨재재하게 다니고 초라하게 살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육체를 아름답게 가꾸고 우리가 건강하게 가꾸고 돌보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심을 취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입니다. 나의 중심이 아닌 하나님의 마음을 내 마음의 중심에 놓는 것입니다. 예전에 대학교 재학생 때 이 CCC라는 선교단체에서 제가 훈련을 받았는데, 그때 전도할 때 이제 전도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 훈련을 받을 때 달달 외워서 전도하면서 쓰는 소책자가 있었어요. CCC에서 쓰는 사역이라는 소책자가 있는데 그 소책자에 그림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그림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혹시 이런 그림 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 네. 이 그림 설명하면서 왼쪽에는, 네, 이 왼쪽 그림에는 요 동그라미는 나의 인생이에요. 거기에 의자 위에 내가 앉아 있고 예수 그리스도는 내 인생의 밖에 계시죠. 이것을 자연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곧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 오른쪽 그림은 내 인생의 의자, 의자는 내 마음의 중심을 말하는 거예요. 마음의 왕좌. 마음의 왕좌에 누가 앉아있나? 예수 그리스도가 앉아있고 나는 그 밑에 내려와 있죠. 그러니까 이 파란 점이 똑같은 점이 이렇게 규칙적으로 배열되죠. 내 인생이 평안하다는 거예요. 형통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 그림을 설명하면서 당신은 어느 인생을 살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당연히 오른쪽 인생 그렇죠. 그러면 아, 예수를 믿으십시오. 이런 식으로 복음을 전했는데, 이 그림에는 나타나 있지 않은데 여러분 이 사이에 그림이 하나 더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내 인생에 여기 보시면 의자 위에, 그러니까 그리스도는 지금 왼쪽에 자연인은 그리스도가 인생의 밖에 있어요. 아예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오른쪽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내 마음의 왕좌에 그리스도가 앉아 계시잖아요. 그런데 또 한 부류의 사람이 있는데 예수가 내 인생 안에 들어와 있어요. 그런데 내 마음의 왕좌에는 여전히 내가 앉아 있고 예수 그리스도가 그 의자 밑에 내려와 있는 그림이 하나 있어요. 이것을 사도 바울의 표현에 의하면 육에 속한 그리스도인, 그렇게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육에 속한 그리스도인, 내가 예수를 믿는데 내 마음의 왕좌에 예수 그리스도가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앉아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그리스도를 믿고 교회도 다니고 성경도 보고 다 하는데 내 마음의 모든 결정은 그리스도가 아닌 내가 하는 거예요. 내 인생의 주인이 여전히 나인 거예요. 이것을 육에 속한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는다는 사람들 중에 이런 육에 속한 그리스도인들이 많습니다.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중심을 취하라. 이것은 곧 너희 마음의 중심에 너희 자신을 내려놓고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셔라. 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모셔드리라는 그런 명령입니다. 그분의 마음으로 생각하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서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평생 그 중심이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했던 다윗. 다윗의 시대뿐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도 외모로 사람을 평가하고 외모가 인생의 목표가 되는 시대이지만 사울의 외모를 버리고 다윗의 중심을 취해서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사시는 저와 우리 모든 길위의 성도님들, 또 이 예배에 함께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 기억하고 주님이 말씀하신 성찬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성찬 교독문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시행하는 이 성찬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상징하는 것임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이 성찬을 통해 대속의 죽음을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참여함을 고백합니다.
여기 놓인 빵과 포도즙이 우리의 육신을 살찌우고 성장하게 하는 것을 고백합니다.
또한 이것이 상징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가 우리의 영혼을 살찌우고 성장케 하는 것을 고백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성찬에 참여함으로 거룩한 교회와 성도의 교제 가운데 온전히 거함을 고백합니다. 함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양식이 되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이웃과 세상에 참된 양식이 될 것을 고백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날 밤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만찬을 나누시면서 떡을 떼어 주시며 이것은 너희를 위해서 찢기는 나의 몸이라 말씀하시고 또한 식후에 잔을 가지시고 감사 기도하시고 주시며 이것은 너희를 위해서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이 주님의 살과 피를 우리가 먹고 마시면서 말씀하신 중심을 취하라는 이것을 먹고 마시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아계심을 우리가 확신하고 주님께서 나의 인생을 친히 인도해 주시기를 우리가 소원하면서 그분께 나의 인생을 다시 맡겨드리는 그런 고백으로 우리가 이 성찬을 함께 나누고 또한 우리가 흩어져 있지만 우리가 한 떡과 한 포도주를 그리스도 안에서 또 성령 안에서 먹고 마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식탁에 함께 둘러앉은 하나님의 가족임을 또한 누리고 확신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주님의 성찬을 나누겠습니다.